집안 얘기인데 좀 아버님이 노름 좋아하시고 그 마작이라는 거 있죠, 이렇게.
예.
그래서 농사를 많이 졌는데 벽가마는 한 수십 가마가 방앗간으로 가는 거예요, 이제 털어갖고. 근데 우리가 먹을 것만 딱 5가마 딱 놓고 가시는 거야. 그러니까 맨날 죽, 김치죽, 아욱죽, 콩나물죽. 할아버지가 부자였었는데 아버님이 이제 그러시니까 등을 돌리신 거야. 어머니가 고생을 많이 했어요. 어머니가 그 공사판에 다니면서 그 못 빼는 거 있죠. 그렇게 건물 짓고 나서 이렇게 저 자재 같은 거 철거하면 못 빼고.
어쨌든 가정형편이 안 좋으셨던 거잖아요.
네.
근데 그 와중에 또 음악을 또 하셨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접하게 됐는지도 궁금해요.
추석 같은데 그러면 이제 동네 콩쿠르 대회가 있어요. 거기 이제 밴드들이 와서 이제 음악을 연주해주고 그러는데 그때 초등학생이었죠, 나는. 근데 그게 그렇게 보기 좋고 멋있어 보이는 거야. 그게 학교 가서도 공부하면 책상 밑에 손 넣고 선생님 말하면 나는 중학교 2학년 때인가 3학년 때인데 겨울방학이었어요.
어,
그 동네에 그 공장이 하나 있었는데 봉급을 받자마자 서울 운동장 거기에 악기점들이 쭉 있었다고. 봉급 갖고 이거 돈 갖고 좀 살라 그런다 그랬더니 작은 북 하나하고 조그만 심벌 그걸 하나 주는 거예요. 이야, 세상을 얻은 것 같아. 논에 가서 허벌판에 가서 펴놓고 하는 거야. 이제 그렇게 이제 시작이 됐어요.
그 후로도 쉬지 않고 아르바이트를 해서 악기를 사고 밤낮 없이 독학을 했다는 자연인. 결국 고등학교 졸업 후에는 방송국 악단 단원으로까지 들어가게 됐다는데요. 이제 뭐 원 없이 드럼 칠 수 있게 됐다 싶을 무렵 이번엔 양가 부모님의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사람하고 이제 연애할 땐 완전히 반대가 너무 심해갖고 장모님도 반대하시고 장인어른도 반대하시고 그래갖고
반대하죠. 집에서는 어땠나요?
집에서는 반대도 많이 했지. 그래서 이제 작은 숙부님이 또 한 달 하셨어. 그래서 이제 저는 너 와라. 그래갖고 이제 갔어요. 갔더니 이제 품절 관리과로 이제 넣어주더라고. 그래서 이제
음악을 접고,
근데 거기서도 또 회사에서도 또 이 마약 같아갖고 음악이 체육대회니 뭐 회사 공연 있고 저 뭐야 회사 망년회 있고 그러면 또 하는 거야. 뭐 저 휴양소에 가서도 막 무대 만들어 놓고. 그래서 회사 다니면서도 낮에는 회사 생활하고 밤에는 업소에 가서 연주해주고 나로서는 굉장히 재밌었지.
어.
네. 근데 그러던 중 갑자기 회사가 먼 지방으로 이전을 하면서 할 수 없이 퇴사를 결정하게 됐다고 하는데요. 이후 아내와 식당을 운영하면서 가장으로서 책임을 다했다는 자연인. 그런 사이 음악에 대한 간절함은 더 커졌는데요. 그 마음을 알아준 건 아내였습니다.
집사람하고 이제 여길 보러 다닌 거예요. 2년 동안을.
아.
정말 좋더라고. 계곡이 뭐 그냥 아주 맑은 물이 쫙 된다는 게 내가 음악을 마음대로 해도 누가 뭐라 그러는 사람 없고 요즘은 이제 내가 연주하고 집사람이 노래하고.
오!
예. 그래서 아주 그럴 때는 정말 행복하고
아.
이거구나. 이런 거구나. 뭐 별거 없다.
그렇죠. 하고 싶은 일 마음껏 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진짜 행복이죠. 네, 그렇게 자연인의 식지 않은 열정은 그를 이 산에 데려다 놨고 그의 음악 인생은 뭐 이제 거칠 것이 없어졌습니다.